안녕하세요. BJ 마초킹입니다. 마초킹 쿡방 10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정말로 no 마케팅, only 그냥 방송만 한번 해보는 걸로 처음으로 진행을 해보고 있고요. 오늘 메뉴는 낙지볶음입니다. 지금 낙지는 지금 미리 삶고 있어요. 한번 삶고 있고 지금 고추기름을 내고 있어요. 자, 이제 파를 써서 고추기름 다음에 파기름을 내보겠습니다. 야채 맛있겠죠? 양파. 콩나물도 미리 살짝 데쳐놨어요. 자, 과연 오늘 몇 명이나 들어올까? 궁금하다. 오늘 진짜 no 홍보, 홍보 하나도 없었어. 맛있습니다. 자, 호박들 너희도 빨리 익으렴. 자, 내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나름 생각을, 양념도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내가 가지고 왔거든. 자, 그리고 고추장은 2숟갈, 고추장은 2숟갈, 2숟갈 넣고, 하나, 둘, 셋. 쌀뜨물 투하. 새우가 들어갈 거니까. 됐어. 너희 들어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낙지볶음이에요. 낙지볶음. 지금 베이스 만들고 있어요.
난 매콤한 게 좋으니까, 매콤달콤이 좋으니까. 자, 한 번, 두 번, 두 번 반. 자, 콩나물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잠시 1차 비주얼. 낙지 양념에 콩나물까지 올라간 거예요. 나 오늘 여기 멸치랑 같이 볶는다는 거 그거 깜빡해갖고 딱 그 맛이 약간 부족하네. 아까보다 나아졌다. 자, 이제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먹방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자, 그래도 플레이트 이쁘게 해야지. 자, 오늘의 낙지볶음 완성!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삼다수와 함께합니다. 낙지와 콩나물, 파, 낙지를 제일 위로 올려야 되겠다. 낙지를 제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아, 이렇게 먹으면 우리 아버지한테 혼났는데. 자, 당근 올리고, 고추도 하나 매콤하게, 그 다음 호박 올리고, 그 다음 낙지. 자, 낙지볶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다. 네, 약간 다네요. 약간 달아서 이거 넣고 약간 졸여야 되겠다. 이러면 단 거 좀 가실 것 같아요.
자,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생각이 복잡한 날인데. 원래 일단 오늘 방송하기 전까지 되게 시간이 촉박해갖고 바빴어요. 오늘 방송 보신 분도 아마 아실 텐데 되게 여유가 없잖아요. 여유가 없어 보이지 않았나? 여유가 없어 보였을 텐데 이런 집안 행사가 있어서 바빴어요. 바빴는데 그래서 이거를 방송을 취소를 할까 아니면 방송을 연기를 할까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하다가 내가 운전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방송은 나에게 어떤 것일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취소를 할까 내지는 연기를 할까 하면서. 지금 나한테 이게 직업이에요. 내가 내린 결론은 그랬어요. 지금 이건 나한테 직업이에요. 근데 직업을 미루거나 늦추진 않잖아. 밥 먹고 살아야 되는 일인 건데 난 지금 원래 직업이 있었고 그걸 잠시 휴직하고 지금 이걸 본업으로 하고 있는 건데 정말 누구 돌아가시지 않는 이상 그 일을 취소하거나 미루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좀 무리였어요, 오늘. 오늘 일단 이 요리도 멸치가 안 들어가서 내가 생각했던 그 맛이 안 나왔어요. 멸치가 처음에 볶을 때 있었으면 그 맛이 내가 생각했던 그 맛이 좀 났을 것 같아요. 그 맛이 났을 것 같은데 그런데 되게 급했지만 지금 현재 나한테 이게 직업이어서 취소하거나 미룰 수가 없었어요. 일단 오늘의 메뉴는 낙지볶음이에요. 낙지볶음. 아, 반갑습니다. 오늘 메뉴는 낙지볶음이고, 자, 낙지볶음, 오늘 이거 만드는데 지금 대략 50분 정도 걸렸어요. 50분 정도 걸려가지고 지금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먹방이 아니라 쿡방이에요, 쿡방. 반갑습니다. 제 방의 시그니처는 묵은지예요. 이게 마법의 묵은지라서 맛있어 보이죠? 낙지볶음. 자, 원래 낙지 콩나물.